무서워. 데바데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. 살짝 돌아보면은 바로 옆에 붙어있으니까 너무 무서워. <laughs> 안 해봤는데. 일 인칭 해봐. 일 인칭. 선택 못했어. 시간 지나가지고. 오씨 뭐야 이거.
시작합니다.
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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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떻게 어, 아 마우스로 바꿀 수가 있구나. 실화냐? 아! <laughs> 야 개어지러워. 삼, 삼 인칭 삼 인칭 이거 뭐야 이거. 아 바로 잡아. 일로와 일로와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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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삼 인, 삼 인칭 멀리 뭐야 이거. 도는 것도 어렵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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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. <laughs> 안녕? <laughs> 안녕? 아프면 안녕하세요. 좋았어요. 아, 안녕하세요. 어딨어? 나오지 않으면 어딨어? 찾아와. 아, 안 보여. 시야가 너무 절망적인데 이모들? 어딨어? 시야가 안 보이잖아 이거. 아니 시야가 안 보여 이거. 이구대기 뭐냐 이거. 보이질 않아. <laughs> 아무도 안 보여.
패배했습니다.
오 무서워 무서워.
시작합니다.
도망가! 오이! 도라에몽 개 무서워. 야 이거 도라에몽을 볼 수가 없잖아. 어 미친. 도라에몽! 도망가! 아 미친 개무서워. <laughs> 야 이거 세례 세례 만점이다. 개무섭다 이거. <laughs> 하루 대박이야 대박이야. 야 근데 도라에몽 이게 색정이 안 돼. 아 이렇게 숨어 다녔구나. 오! <laughs> 단 두 명 뒤보고 가는 거 사실상 불가능. 아! 죽어요. 응기 몰라 못 봐. 아니 도라에몽 시점에서 안 보인다니까? 키가 작아서 저거 로봇. 찾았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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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미야! 아! 아 개못해. 아 장미 개못해.
시작합.
오! 쉣! 쉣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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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 응기! 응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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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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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무서워. 미친 미친 개무서워 개무서워. 아! 아!
대바대야, 데바데. 데바데보다 더 무서워. 데바데보다 더 무서워. <laughs> 미쳤. 은기. 은기, 은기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니, 데바데보다 더 무섭잖아, 이거. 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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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따라 그만 좀 와. 그만, 그만, 자기야, 그만 와. 데바데보다 너무 무서워. 어, 그만 와, 그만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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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<laughs> 어디 가는데? 어디가, 어디가? 아, 바로 뒤에 있잖아. 아, 소리, 소리 개무섭다, 소리. 아, 소... <laughs> 그만 오라고. <laughs>
승리했습니다. 시작합니다.
오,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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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웃긴다. 아니, 훨씬 무서워, 게임이. 개 무서워. 데바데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. 살짝 돌아보면은 바로 옆에 붙어있으니까 너무 무서워. <laughs> 데바데 판자, 판자 같은 거라도 있지. 창틀 넘고. 이거는 공포 게임이야, 공포 게임. 오오오, 누구 남았어? 아르피아 보여줘. 아르피아 도망가. 이거 걸린 거 아니야 이거? 아르피아 도망가. <laughs> 찾았어. 아, 아, 보여주나? 보여주나, 보여주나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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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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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못해. 오, 잠깐만. 아르피아 내몽이다.
시작합니다.
도망가. 도망가, 아르피아 내몽이야. 오, 아르피아 내몽 따라온다. 도망가, 은기. <laughs> 아, 왜 나야? 야, 또, 왜 나냐고. 아르피아, I'm your big fan. I'm your big fan. 아르피아, I'm your big fan. 그만 와요, 아르피아. 아르, 아! <laughs> 아르피아, 어, 어, 아! 아, 개못해. 이거 근데 계속 할 만한 건 아니고 가끔가다 한 판씩 할 만하다. 이거 재미는 있다.